지난주에는 씨 뿌리는 비유를 따라서 네 가지 땅, 좋은 땅과 그리고 길가, 그리고 돌멩이 밭, 또 가시덤불 밭, 좋은 땅에 떨어져야지만, 씨가 뿌려져야지만 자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밭보다 중요한 것은 씨고, 또 씨가 뿌려지면 그것을 자라날 수 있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그 씨를 어떻게 자라나게 할 것인가가 무척이나 중요하죠. 아무리 들어도 자라나지를 못한다면 그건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는 것은 참 중요한 일이고, 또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 신앙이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받기는 받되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어떠한 영향력도 끼치지 못한다면 씨앗만 잔뜩 쌓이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 거룩하지 못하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거듭났는지 한번 돌이켜봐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헤롯 같은 경우가 지난주 말씀드렸던 그 씨 뿌리는 비유 중에서 가시덤불을 잔뜩 갖고 있는 사람의 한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듭나지는 못했던 것 같고요. 성경이 기록된 이후의 상황까지 기록되지 않아서 헤롯이 결국은 어떻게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길가에 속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헤롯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이 변화되거나 그리스도에게로 완전히 바뀌어서 그의 삶이 거룩한 삶을 살아내지는 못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헤롯이 가지고 있었던 문제가 과연 무엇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자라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와 또 우리의 마음밭은 어떻게 돼야 될 것인지 헤롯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은 헤롯인데요. 헤롯 대제, 예수님 태어날 때 헤롯 대제가 아니고 그 이후에 이제 땅을 분할해서 다스렸던 분봉왕이라고 알려져 있는 헤롯인데, 헤롯은 적어도 길가에 해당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말씀을 듣는 귀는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20절에 보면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로라. 그러니까 듣는 귀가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적어도 말씀이 자라나려면 우리가 들을 귀 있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례 요한과 같이 거룩한 사람을 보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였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앞뒤가 꽉 막힌 그런 길가와 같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땅도 보면 길보다는 그냥 이렇게 버려져 있는 땅들이 훨씬 더 많잖아요. 그리고 그런 땅들에는 뭐가 떨어지더라도 떨어지면 자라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사람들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듣게 되면 그 말씀을 듣고 움찔이라도 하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더군다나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앉아있고 또 예배에 참석하는 성도들이라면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들을 그런 준비가 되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그렇게 되어 있는 사람이죠. 그렇지 않으면 이 자리에 나와 있지도 않을 테니까요. 듣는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것이에요. 로마서 10장 17절에도 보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우리의 믿음이 출발하고 또 믿음이 자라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에 왜 나오느냐? 다른 사람들이 참 많이 물어봅니다. 근데 뭐 이제 주일 성수하기 위해서 나간다, 예배 드리려고 나간다, 어쩌고 저쩌고 여러 가지 다양한 말들을 하지만 과연 우리가 진짜 이 교회에 나와서 있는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함을 결코 잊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없으면 그것은 예배가 될 수가 없어요. 누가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이 세례요한하고 이제 관련되어 있는 말씀인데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세례 요한을 일컬어서 하는 이야기인데 들판에 나가서 이스라엘이 그 세례 요한을 보기 위해서 나간 겁니다. 왜요? 예, 뭐 부드러운 옷을 입고 뭐 이렇게 화려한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인기나 끌고 이럴 사람을 보기 위해서라면 왕궁에 가라는 거죠. 예. 비단으로 된 실크로 된 옷을 입고 화려하게 지내는 사람들은 왕궁에 있으니까 거기 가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오늘날에도 세상에 수도 없이 많은 모임들하고 강연회하고 극장도 있고 쇼도 있고 교회 안에서 그런 것을 보기 위해서 온다면 교회로 오지 마십시오. 어떤 좋은 이야기를 듣고 싶으면 어떤 특별 강연회를 하는데 가는 것이고 어떤 뭐 화려한 퍼포먼스를 보고 싶다 그러면 세상에 널려 있는 것이 오늘날 수도 없이 많은 공연장들이잖아요. 그런 데 가면 훨씬 더 화려하고 좀 더 전문적인 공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교회에 오는 게 아니에요. 교회가 그런 데 집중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놓쳐버리잖아요. 그럼 주객이 전도가 되어버리는 거죠. 어떤 교회는 이런 걸 잘한다 저런 것을 잘한다 라고 자랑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들판에 나가서 그 허름한 옷을 입고 있는 세례 요한을 보러 사람들이 뭐하러 갔습니까? 세례 요한을 보려고요? 아니죠. 세례 요한으로부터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나간 겁니다. 선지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선포하는 사람이에요.
교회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신앙은 무엇입니까? 종교가 아니라고 제가 여러 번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형식적인 틀에 의해서 우리가 뭐 영적으로 무엇을 체험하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건 다른 종교에서 하는 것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근데 문제는 듣는 귀가 있다고 다 듣는 귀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기서 헤롯은 집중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하나님의 그 말씀 자체에 집중하지 못하고 사람을 의식하고 있어요. 사람을 의식하고 있다고요. 이것이 바로 문제예요. 예수님이 고향에 가셨을 때 나사렛에 가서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고향 사람이 와서 메시아라는 것을 증거하면서 메시아, 내가 메시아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 고향 사람들이 누구보다도 반갑게 맞아들여야 될 텐데 반대 현상이 일어나죠. 근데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봤던 그 사람, 요셉의 집에 있는 목수로 컸던 사람, 우리 누이, 그의 누이와 형제들이 여기 우리와 같이 있지 아니하냐, 어떻게 저런 말을 하느냐라고 하면서 오히려 예수를 배척해 버립니다. 왜? 그 말씀을 보지 않고 껍데기를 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람을 봤기 때문에. 여기 헤롯도 마찬가지예요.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다면 그 말씀을 들어야죠. 말씀이 달갑게 들리잖아요. 근데 그 달갑게 들리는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고 무엇에 집중하는지 아십니까? 사람에게 집중해요. 요한이라는 그 사람이 뭔가 거룩한 사람인 것 같다라는 그 사람에게 집중을 하고, 요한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의식하면서 이 요한을 보호하고 있는 것이 헤롯의 모습이었어요. 마태복음 14장 5절에 보면 오늘 본문과 같은 배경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죽이려고 하는 마음도 있었어요. 사람의 이중적인 마음이 있죠. 그가 거룩해 보이니까 말씀을 달갑게 들지만 자꾸 자기에게 안 좋은 이야기를 하니까 죽이고도 싶어요. 근데 죽일 수가 없어요. 왜? 무리가 그를 선지자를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하더니. 이것이 헤롯의 실상이었어요. 듣는 귀가 있어요. 말씀도 달갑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그래도 죽이고 싶어요. 근데 못 죽이겠어요. 왜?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뒷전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누구를 두려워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 자체를 두려워하겠습니까? 아니면 그 앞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의식하겠습니까? 메시지보다 메신저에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들려오는 그 말씀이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이라면 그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리새인 사두개인 외식하는 자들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말하는 올바른 교리들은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들의 의로움은.
예수님께서 그래서 너희의 의가 바리새인보다 낫지 아니하면 안 된다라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누구를 두려워해야 되겠습니까? 사람들을 의식하고 사람들에게 마음에 들려고 하고 누가 그 말을 하느냐에 집중하고 그것 때문에 귀가 닫히고 열리고 왔다 갔다 해서는 안 되겠죠. 마태복음 10장 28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두려워하라. 그분의 말씀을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 마땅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을 들을 줄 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에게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 그 자체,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헤롯의 문제는 사람들을 의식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죠. 근데 자기에게도 문제가 있어요. 헤롯은 감정적인 사람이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감정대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오늘 보면 17절 18절을 읽어보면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 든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예, 헤롯은 평소에도 요한의 이야기를 듣기를 좋아했는데 왜 그를 잡아들였느냐? 자기에게 충언을 했기 때문에 그 충언 때문에 화가 나서 잡아들인 겁니다. 뭐를 주체하지 못한 거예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정을 따라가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그 말씀 그대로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헤롯은 평소에도 요한의 말을 듣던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백성들이 요한의 말을 듣기 때문에 자기도 그럴 수밖에 없었고요. 들어보니까 그 말씀이 정말 그런 것 같아서 솔깃솔깃하거든요. 달갑게 들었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요한이 헤롯에게 충언을 합니다. 잘못했어요. 동생의 아내를 갖다가 어떻게 자신의 아내로 삼습니까? 그거는 간음입니다. 하면 안 됩니다라고 잘못한 것을 지적을 하죠. 그러니까 잡아들여요. 참 말도 안 되죠. 그죠? 방귀 낀 놈이 성낸다라는 우리 속담도 있는데 잘못했다는 것을 잘못했다고 말했는데 왜 그랬을까요? 진짜로 잘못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잘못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자기가 잘못하지 않았으면 이렇게 움찔할 필요도 없겠죠. 그런데 그 말씀이 자기 마음에 파고들어서 자기를 화를 나게 하니까 저놈 잡아들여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누군가의 말이 내 마음에 찔린다면 그것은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경우가 그래요. 내가 찔리면 그 말이 맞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은 칼입니다. 세상 사람들 말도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칼이에요. 좌우의 날선 검과 같아서 영혼과 골수까지도 찔러 쪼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하잖아요. 내 마음을 찌르는 건 당연합니다. 근데 그 당연한 것에 반응하는 사람들의 반응이 다른 거죠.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푹 찔렀는데 그 찔리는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하는 사람이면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음에 찔리니까 오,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자기 자신을 돌이켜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사도행전 2장 37절에도 나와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사도 베드로가 일어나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을 하니까 그 말이 정말 맞거든요. 자기네들이 메시아를 갖다가 배척을 했거든요. 어찌할 바를 모르겠는 거예요. 베드로 보고 이 죽일 놈 이렇게 하지 않고 우리가 과연 어떻게 해야지 그러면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그들은 인류 최초의 성도들이, 회심한 성도들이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회개했을 때 교회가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정반대의 반응을 보내는 사람들이죠. 그 말을 듣고 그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그 말씀이 사실이니까 아프니까 그 칼을 꺾어버리려고 달려들어서 죽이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감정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이죠. 똑같이 사도행전에 그 얘기가 얼마 가지 않아서 나와요. 방금 전에 사도행전 2장에 그 말씀을 듣고 찔려서 회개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었다면 7장에 가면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마음에 찔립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바뀌기가 싫거든요. 내가 옳다는 것을 증명해야 되겠거든요. 정당화해야 되겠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달려들어서 죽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7장 54절의 말씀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똑같아요 여기까지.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찔렸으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가 아니고 찔렸으니까 저 말하는 놈을 죽여야 되겠다. 이를 박박하는 거죠. 대부분의 경우가 전자보다 후자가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찌른다면 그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감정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말씀 있는 그대로 받아 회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정이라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망쳐놔요. 대부분의 경우. 물론 감정이라는 것이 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때도 있습니다. 이성과 잘 맞물려서 하고자 하는 의욕과 그것이 맞물려가지고 더 좋게 더 발전하게 더 빨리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사람을 가지 못하게 뒤로 잡아당기는 것이 감정. 뭐 몇 번 말씀드렸지만 공부하는 아이에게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 이제 딱 자세를 잡고 공부하려고 준비를 딱 하고 있는데 엄마가 야 공부 좀 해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안 해. 이렇게 되잖아요.
하려고 했는데 시켰다 이거죠. 왜? 감정 따라가면 공부 못합니다. 그렇죠? 가는 말 체질이라고 잘하면 계속 잘한다 잘한다 이러면 좋겠는데 잘한 걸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으니 이렇게 좀 해. 그러면 아, 나 잘 가는데 왜 그래? 안 해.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그게 좋다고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의 말에 의해서 감정에 휩쓸려서 이러쿵 저러쿵 하는 것이 옳은 것이 아니고 과연 들려진 말씀이 객관적으로 사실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고 사실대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행동하는 것이 옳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면 그것을 가지고 논쟁을 하려고 그래요. 성경이 사실이라고 진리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논쟁을 하려고 그래요. 아니, 상황에 따라서 그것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거지. 물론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 기록된 것은 그런 게 있을까요? 없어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래서 옳고 그른 것, 그리고 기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거 이런 거 다 묘사를 하는데 어떤 것에 대해서는 논쟁할 생각도 하지 말라 그럽니다. 고린도서 11장 16절에 보면 논쟁하려는 생각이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렇다 그러면 그것으로 끝나버린 겁니다. 논쟁한다고 이게 뒤집혀지지가 않아요. 하나님께서 자유롭게 내버려 두신 것도 많지요. 근데 하나님이 옳고 그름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그것은 아니야 라고 얘기하면 아닌 것이고 맞아 라고 말씀하면 끝인 겁니다. 내 감정에 따라서 이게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정당화할 수 있다고요? 내 마음속으로 정당화할 수 있겠죠. 그렇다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가 바뀝니까? 권력으로 억누를 수도 있습니다. 말이 안 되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력 가지고 뒤집어 엎어가지고 마치 아닌 것처럼 찍어 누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진리는 바뀌지 않습니다. 환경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욥과 욥의 세 친구들의 논쟁을 기억하십니까? 논쟁할 때 보면 욥이 옳은 말을 하지만 욥의 세 친구들 말들로 만만치가 않습니다. 오히려 욥이 당하고 있는 현실적인 상황을 봤을 때 욥은 지금 엄청난 고난 가운데 있잖아요. 무슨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에게 통하지 않아요. 너 꼴을 봐라, 너 꼴을 봐. 무슨 말을 그렇게 해? 하면서 그 세 친구의 말이 훨씬 옳은 것처럼 들려요. 근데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나타나셔서 뭐라 그럽니까? 세 친구가 틀렸다는 거예요. 그 상황적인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이 진짜냐가 훨씬 중요하죠. 팩트는 바뀌지 않아요. 내 감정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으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진리는 반드시 드러난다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말하던 무엇을 어떻게 하든지 그렇게 드러난다는 거예요. 가시덤불 이야기를 했죠. 가시덤불. 마음밭이 팍 뿌려졌어요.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잘 자라나야 되는데 나에게서 나는 온갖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내 감정적인 문제까지도 하나님의 위치를 바라보지 못하도록 막아버리는 거죠. 헤롯이 딱 그랬어요.
오늘 18절에 보면 헤롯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번민을 했다 그랬어요. 들었을 때. 왜 번민을 했을까요? 자기 상황 속에 너무 자기 개인적인 감정으로 세례 요한의 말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들리기에는 너무 달갑게 들려요. 근데 자기 감정과 상황에서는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화가 나는 것도 있고 상황적으로 못 받아들이는 것도 있고. 근데 그걸 누가 치우면 됩니까? 내가 치우면 되는 거예요. 감정적인 문제는 내가 치워버리면 되는 거예요. 좀 감정이 그렇게 따라오더라도 감정에 따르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야지. 여러분들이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게 뭐냐면 감성적인 사람이 나쁜 건 아닌데 마냥 좋은 것만도 아닙니다. 결국은 이성적인 것이 감정을 끌고 올 수 있어야 돼요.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명히 판단하고 내 감정을 거기에다 갖다 맞춰야지. 내 감정에 따라서 내가 그것을 정당하고 이성을 갖다 거기다 끼워 맞춘다고 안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다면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내 감정과 어긋난다 할지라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은 이러한 헤롯의 어정쩡한 태도는 자신의 환경 자체를 아주 척박하게 만들어버려요. 가시덤불이 있었다 그랬죠. 예, 없던 돌멩이까지도 생겨버리는 거예요. 환경적인 문제까지 같이 생겨버리는 거죠. 세례 요한을 애초에 잡아들이지 않았다라면 지금 같은 이런 상황은 생기지 않았겠죠. 지금 세례 요한 지금 난리가 났어요. 세례 요한이 살아난 것 같거든요. 자기가 분명히 죽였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냐 지금 이런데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 세례 요한을 자기의 감정에 휩쓸려 가지고 잡아 옥에 가두는 문제부터 시작이 된 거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예, 결국 사단이 난 겁니다. 주변의 상황이 요한을 죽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죽이고도 싶었는데 죽일 수는 없었는데 죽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현 환경이 실제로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처음엔 감정적인 문제로 시작했던 것이 내 환경이 그렇게 만들어지고 그 환경에 지배받을 수밖에 없는, 더 이상 뿌리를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이 선포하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뿌리 내릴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이에요. 헤롯에게 가장 위협적이었던 것은 자기 마음속의 감정적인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상황에 따라서 요한을 놓아줘야 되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고는 있었으니까요. 화가 나서 잡아들이긴 했지만. 근데 이 상황에서 환경이 바뀌어 버립니다. 세례 요한이 경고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잘못된 결혼이었어요. 그렇게 결혼하면 안 된다. 근데 이 결혼한 여자도 참 대단한 여자였던 것 같아요. 그 사람 그 사람 그분들끼리 만나는 것 같은데 자신이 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딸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 헤롯에게 환심을 사기 위해서 생일날 들어와가지고 춤을 추네요. 이 고대에 춤을 춘다는 건 정말 이상한 겁니다. 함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자기 딸이 들어와서 춤을 춰요. 그걸 보고 기뻐하네.
그리고 뭐라고 그것이 좋다고 여전히 계속 자기 감정을 따라가는 거죠. 그것이 좋다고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고 공언을 해버립니다. 사람들 다 보는 데서. 그리고는 자기에게 그런 위기가 닥쳐오는 거예요. 상상하지도 못했던 요구가 들어오는 거죠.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라고 하면 아 그러면 땅을 주세요 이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자기가 어떻게 하면 좀 피해 나갈까 이제 싶어가지고 죽이지 못하고 있던 요한을 이제는 죽이라는 그런 요청을 듣게 되는 겁니다. 헤롯의 위기는 자기 스스로 시작을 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실천하지 못하고 자기의 감정대로 받았던 일들이 결국 이런 환경을 만들어버리고 말았던 것이죠. 우리는 듣기는 잘 듣고요, 말하는 것은 천천히 해야 됩니다. 성경의 진리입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늦게 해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말하는 것도 천천히 생각 충분히 하고 말해야 되고, 화를 내는 것도 천천히. 화내는 것 자체가 죄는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서 화를 낼 수가 있죠. 근데 그 화를 내는 상황이 내 감정에 따른 것이라면 안 된다는 것이죠. 헤롯은 듣는 건 잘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런데 자기로부터 시작하는 감정도 컨트롤하지 못하고 또 감정에 따라서 나오는 이 말도 컨트롤하지 못해서 결국은 세례 요한을 죽여야 되는 이 위기까지 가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전에 애초에 시작도 하지 않았으면 이런 일도 생기지 않았겠죠. 죽여달라고 어떻게 요구를 했겠습니까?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죽여달라고 요청을 했겠죠. 그리고 헤로디아의 딸이 와서 춤을 추었을 때도 말을 함부로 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을 거예요. 이거 좀 기쁘게 했으니까 이 정도로 해줄게 라는 정도만 했으면 좋겠는데 무엇인지 요구하라. 아무리 왕이지만 자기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습니까? 안 그렇죠. 결국은 이용당하고 만 거예요. 마귀. 환경에 묶여버리게 되는 것이고, 그 환경을 자기가 감정도 지배하지 않는 사람이 자신의 그 이런 위기 환경에 놓여져 있는 이 실질적인 현실적인 문제를 어떻게 깨고 나가겠습니까? 사실은 그렇게 했어야 되는 거죠. 그때라도 늦게라도 뉘우치고 아 이건 아니구나 싶어서 자기가 많은 신하들에게 불신임을 받고 자기 말 한 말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 됐다 할지라도 아 그건 안 돼. 요한을 죽이는 건 안 돼. 이렇게 했어야죠. 근데 환경의 지배를 받고 어쩔 수 없이 쫓아가는 사람이 되고 말았던 거예요.
환경이 바뀌어서 어쩔 수 없었거든요. 하나님. 이게 하나님 앞에 통할 것 같습니까? 통하지 않습니다. 여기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때 이 헤롯은 어쩔 수 없이 그랬을 거예요. 세례 요한을 목을 베라 라고 하는 것이 어쩔 수 없었을 거예요. 환경이 그러니까 나는 공언을 했고 옆에 신하들도 다 보고 있었고 그래서 그냥 들어갔다 마자 와서 그냥 바로 세례 요한의 목을 주세요 했으니 어떻게 합니까? 받아들일 수밖에요. 정말이요? 환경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해가 됩니다. 근데 그 핑계가 하나님께도 통하냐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해야 되는데 제 상황이 그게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요번만 봐주세요. 통할 것 같습니까? 하나님은 이해는 하셔요. 제가 지금 헤롯을 이해하는 것처럼 이해는 하셔요. 근데 죄인 것을 죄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이해할 수 있는 것과 정말 그래도 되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바라봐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죠. 물론 헤롯은 거듭나지도 않았기 때문에 어쩌면 당연한 결과일 수 있어요. 자기 감정대로 움직이고 쉽게 말하고 그 환경에서 어쩔 수 없이 세례 요한을 죽이고. 근데 우리는 거듭난 성도들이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밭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아야 되겠습니까? 할 일은 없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 성령으로 갈아 뒤집어 엎어지고 우리의 환경적인 문제, 현실적인 문제도 하나님께서 많이 해결해 주셨을 거예요. 그러면 내가 가시덤불 치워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만 바라보면서 내 안에서 뿌려진 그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자라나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 하나님 앞에서는요, 우리가 예 아니요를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래요. 사람들 앞에서는 가능하죠. 사람의 생각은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으니까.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의 모든 원리와 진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사람은 틀릴 수 있어도 하나님은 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그릇을 만드시는 분이에요. 만들어진 자기 그릇이 날 왜 이렇게 만들었어라고 만든 토기장에게 뭐라고 항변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는 항변할 권리가 사람들에겐 주어지지 않았어요. 물론 자유는 주셨으니까 마음대로 그렇게는 하죠. 그렇다고 하나님이 바뀌실까요? 안 그래요. 고린도후서에 보면 고린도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하도 답답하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린도후서 1장 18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고린도 교회가 하도 답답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썼어요. 너희 안에 교회에 이런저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결해. 그러면 받아들이고 아멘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아니 이건 저렇고 저건 저렇고 또 다투고 난리가 난 거예요. 또 그러면서 무엇까지 문제를 삼냐면 바울의 사도권까지도 문제를 삼아요. 진짜 사도 맞아? 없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있는 그대로 해야 되는데 예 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자기들끼리 막 이것저것 만들어가지고 너 사도 맞아? 이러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정말 어이가 없죠. 그래서 이 말씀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예! 그걸 끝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예, 또 아멘이에요. 이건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 없어요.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하나님이고 그분 안에 있는 진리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감정은 잠시 접어두고 내 생각도 잠시 접어두고 하나님께서 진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묵상하면서 그 말씀의 진리 가운데 들어가야 되겠죠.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서 헤롯 같은 그런 실수 범하고요. 하나님 앞에 바르고 또 충성된 그런 종들로 발견되어서 정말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뿌리를 내리고 잘 자라나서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좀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